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빈예서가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했다. 단순한 무대 출연이 아니라 삼성그룹과의 장기적인 협업 계약을 체결하며 글로벌 음악 시장에 본격적인 도전을 선언한 것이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국내외 음악 및 경제계에서는 빈예서가 이제 단순한 신동이 아니라 차세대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삼성 관계자는 빈예서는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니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아이콘이며 삼성의 혁신적인 기술력과 결합할 때 더 큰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한다고 밝혔다. 심지어 삼성 회장 본인이 직접 빈예서의 무대를 감상한 후 그녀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영향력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한다. 결국 삼성은 그녀와의 장기 협업을 추진하기로 결정했고, 이는 단순한 모델 계약이 아니라 빈예서의 창작 활동과 미래까지 지원하는 형태로 진행될 예정이다. 이번 협업의 가장 큰 특징은 단순한 광고 음악이 아닌 삼성과 빈예서가 함께 만들어갈 혁신적인 음악 프로젝트라는 점이다. 기존의 트로트 형식에서 벗어나 전자음악과 신디사이저를 결합한 퓨전 트로트를 선보이겠다는 것이며, 심지어 AI와 증강현실 기술을 활용한 인터랙티브 음악 콘텐츠도 기획 중이라고 한다. 이는 단순한 신곡 발표가 아닌 삼성의 기술력과 음악이 융합된 새로운 형태의 엔터테인먼트를 의미하는 것이다. 삼성 측은 빈예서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음악적 소화력과 감수성이 뛰어나며 전 세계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감동적인 스토리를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 따라서 우리는 그녀가 가진 가능성을 전폭적으로 지원할 것이다 라고 강조했다. 빈예서 역시 이번 협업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다. 그녀는 삼성과 함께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꿈만 같은 일이다. 저의 음악이 한국을 넘어 세계 곳곳에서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음악은 나이와 국경을 뛰어넘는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다며 당찬 포부를 밝혔다. 팬들 또한 그녀의 새로운 도전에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역시 빈예서는 남다르다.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하길. AI와 협업한 퓨전 트로트라니 너무 기대된다 등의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일부 팬들은 미래를 상상하며 빈예서가 삼성과 협업해 세계적인 홀로그램 콘서트를 개최하는 날이 올지도 모른다는 반응까지 내놓고 있다. 이번 프로젝트가 더욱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한 협업을 넘어 음악과 기술의 융합을 실현하는 데 있다. 삼성이 보유한 AI 음성 합성 기술과 최첨단 음향 시스템이 빈예서의 독창적인 보컬과 결합하여 새로운 형태의 음악을 탄생시킬 계획이다. 예를 들어 빈예서의 음성을 기반으로 한 AI 보컬 시스템이 적용되어 전 세계 팬들이 직접 그녀의 목소리를 활용한 커버곡을 제작하거나 가상 콘서트에서 실시간으로 빈예서의 AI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도록 준비 중이라고 한다. 또한 삼성 측은 빈예서의 글로벌 확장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그녀의 음원을 글로벌 시장에서 동시 발매할 예정이다. 이를 위해 다양한 언어 버전의 음원을 준비 중이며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 일본어, 스페인어 버전도 제작할 계획이라고 한다. 이를 통해 아시아를 넘어 유럽과 미주 시장에서도 빈예서의 음악이 울려 퍼질 것으로 기대된다. 물론 일각에서는 11살의 어린 나이에 글로벌 기업과 장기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다. 하지만 빈예서는 이미 수많은 무대를 경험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히 만들어가고 있는 아티스트다. 관계자들은 빈예서는 단순한 신동이 아니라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하며 성장하는 과정에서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인물이다. 그녀에게는 든든한 조력자들이 있으며 무엇보다 긍정적인 마인드와 강한 책임감을 갖고 있다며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강조했다. 이번 협업이 단순한 홍보 전략을 넘어 음악과 기술이 결합된 혁신적인 프로젝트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그리고 빈예서가 이를 통해 어떤 새로운 도전을 펼칠지 귀추가 주목된다. 11살 소녀의 음악과 글로벌 브랜드 삼성의 만남. 이 특별한 프로젝트가 한국 음악 산업은 물론 세계 시장에 어떤 변화를 불러올지 기대해보자. 앞으로 공개될 더 많은 소식도 놓치지 말고 주목하길 바란다.